앞에 있는 효들이 음과 양을 결정할 적에, 자, 많은 것이 아닌 적은 것으로 자신의 성질을 결정하죠. 적은 것으로 자신의 성질을 결정합니다. 자, 이럴 때 이제 사진내 목성으로 왔습니다. 목성은 어떻습니까? 적은 것. 자, 이 효. 이것이 양효죠. 그래서 플러스 양으로 정의합니다. 자, 오손풍을 한번 볼까요? 오손풍은 양효 두 개의 음효가 하나예요. 그렇죠? 음효가 하나입니다. 음효 이 하나인 걸로 성질이 정해지겠습니다. 음이에요. 자, 수성 보겠습니다. 육감수 이거 보십시오. 음 두 개의 양이 하나죠. 자, 이것을 양으로 정의합니다. 자, 칠간산 한번 볼까요? 칠간산은 많은 것이 음이고 적은 것이 양이죠. 그래서 성질을 양으로 정의합니다. 자, 팔곤지 하면 어떻습니까? 음이 세 개예요. 그렇죠? 야, 이것은 음으로 정의합니다. 자, 이래서 이 8개의 행성이 있는데 우리가 주역을 살펴보면은 이 각각 1장부터 64장까지 있습니다. 1장부터 64장이 어떻게 나왔는가 살펴보면 각각 이 이제 상쾌와 하쾌가 있는데 상쾌와 하쾌가 이루어질 때 예를 들어서 이것이 상쾌다라고 하면 이 밑에 하쾌가 이루어질 적에는 1서부터 8까지가 들어올 수가 있겠죠. 1서부터 8까지가. 그래서 뭐 1건천, 2태택, 3미화 해가지고 자 1, 1, 1, 2, 2, 3 해가지고 상쾌와 하쾌가 만들어지는데, 자 그러면 각각 여기서부터 8가지가 각 8가지가 만들어질 수가 있겠죠. 한 쾌에 8개씩이 들어가서 8개의 모양의 상쾌와 하쾌가 만들어질 거예요. 그러면 이 8가지가 여기서도 역시 1서부터 8까지가 들어가서 8개의 모양이 만들어질 거고, 각각 8개의 모양을 만들기 때문에 8, 8이 64 해서 주역이 전부 64장의 모양을 갖게 됩니다. 상쾌와 하쾌의 모양이. 자, 그래서 우리는 이 주역에서 이제 이 보면은 이렇게 양쾌와 음쾌가 있는데 이 양쾌와 음쾌의 상황을 한번 살펴보겠어요.
자, 양캐를 한번 살펴볼까요? 1, 일건천 한번 살펴볼게요. 자, 양캐는 자, 어떻습니까? 일건천 양효가 3개예요. 자, 여기에 있는 것을 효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1효, 2효, 3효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효가 전부 양이에요. 그러면 전부 양이면, 자, 우리가 자석의 원리를 생각할 때 플러스와 마이너스는 합한다 얘기했어요. 우리가 자석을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플러스와 마이너스는 붙는 성질을 가지고 있고, 자, 이것이 붙었을 때 어떤 현상이 일어난다. 동하는 현상이 일어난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자, 그러면 자, 우리가 플러스일 때 마이너스인 걸 한번 찾아볼게요. 자, 여기 1효가 양효면 1효가 음효인 걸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여기죠. 1효가 양효이면 2효가 음효인 것. 1효가 양효이면서 2효가 음효인 것. 그렇죠. 3효가 양효이고 역시 여기는 3효가 음효인 것. 그렇죠. 1, 2, 3이 모두 플러스와 마이너스로 합하게 되죠. 자, 여기 적어보겠습니다. 그래서 1과 8은 어떻다? 플러스 마이너스에서 합한다. 자, 이 태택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태택의 처음 효는 어떻습니까? 양효죠. 양효면은 한번 살펴볼까요? 음효인 걸 찾아볼게요. 여기 있겠죠. 물론 여기도 있습니다. 있지만 세 효가 전부 합하는 걸 찾는 거예요. 자, 여기가 양효이고 여기는 음효. 그 다음에 여기가 양효이고 여기도 음효. 여기가 음효인데 여기는 양효이죠. 여기는 마이너스 플러스 되겠죠. 그래서 여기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에서 어떻게 씁니까? 3효가 전부 합한다. 네, 합한다. 그래서 2효와 7효가 합한다. 2효와 7효가 합한다. 자, 3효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3효의 1효는 양효죠. 양효예요. 그러면 1효가 음효인 걸 찾아볼게요. 자, 음효. 서로 상반되는 효를 갖고 있는 걸 찾는 거예요. 그래야지만 합할 수 있기 때문에. 자, 1효가 양효면 1효, 음효. 그쵸? 자, 2효가 음효인데 여기는 양효. 그렇죠? 마이너스, 플러스. 여기는 플러스, 마이너스. 자, 3효 보겠습니다. 3효가 양효이고 여기는 음효예요. 어떻습니까? 플러스, 마이너스에서 3과 6은 어떻다? 아, 합한다. 자, 3과 6은 합한다. 자, 4를 한번 보겠습니다. 그럼 사는 1효가 양효이면서 1효가 음효이고, 자, 플러스 마이너스 되겠죠. 여기 뭡니까? 2효가 마이너스이고 2효는 플러스예요. 마이너스 플러스. 그렇죠. 붙죠. 자, 여기 마이너스 3효가 마이너스 플러스에서 여기 역시 붙습니다. 그래서 4효와 5효도 역시 합한다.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행성들은 자신의 에너지와 서로 상반되는 에너지를 갖고 있을 때 그것을 합한다라고 표현을 하고 역시 좋은 관계를 유지하면서 갈 수 있는 거예요. 자, 우리가 흔히 남녀의 만남을 놓고 볼 때 우리가 궁합이 좋다, 나쁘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일종의 이런 관계라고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에너지의 상관관계. 아, 너무나 너무나 나는 조열한 사주를 갖고 있어. 예를 들어서 화가 너무나 많은 시기에 태어나서 내가 너무나 화를 많이 갖고 있어. 그럼 이런 사람은 어떻겠어요? 물로 만나서 중화를 시키는 게 좋겠죠. 화와 수의 관계. 그렇겠죠. 그 다음에 내가 너무나 너무나 이 목이 많아. 목이 지나치게 많아. 그러면 어떻겠어요? 목이 어떻겠습니까? 아, 목이 너무나 너무나 많아. 그러면은 그것을 다스려줄 만한 어떤 에너지와 다시 만났을 때 그거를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자, 궁합이 잘 맞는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죠. 자, 이런 중에 이렇게 에너지들이 합해 간다. 자, 이거는 뒤에 이제 공자님 설명이 나옵니다. 이래서 하나의 하나의 괘들이 이제 전부 정리가 됐어요. 자, 이 다음에는 이제 설괘전으로 들어갑니다. 이 하나의 괘들이 어떻게 어떤 현상을 가지고 가는가, 또 지상에서 어떤 현상을 갖고 움직이는가. 자, 그랬을 때, 자, 그 에너지의 주체가 움직이는 현상을 인격화시켰을 때 그걸 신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 이 설괘전을 보면 천제라고 얘기하죠. 천제, 그 하느님에 관한 정의와 그 다음에 신에 관한 정의가 나옵니다. 이 공자님은 이 괘를 신으로 정의하셨어요. 이제 후대들이 그거를 끊어서 정리하는데 조금 이 혼돈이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은 이 봄과 여름이 있습니다. 봄과 여름이. 여기는 봄이고, 잠깐 지우겠습니다. 여기는 봄이고 여기까지는 봄입니다. 그리고 여기서부터는 여름이에요. 여름이고 여기는 봄입니다. 자, 그러면 봄과 여름을 정확하게 잘 끊으면, 이렇게 잘 끊으면 해석이 정확히 되겠죠. 그런데 자, 봄을 이쯤에서 끊었어요. 이쯤에서 끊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있는 내용은 사실은 봄의 내용인데, 여름으로 번역을 해야 하니 번역이 잘 이루어지지 않는 거예요. 뜻의 내용이 잘 전달되지 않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이 한자는 참 어렵습니다. 이게 이거를 어디 이렇게 문장이 있으면 이 문장을 어디에서 끊느냐에 따라서 뜻이 달라지고 또 이것을 어디에 끊느냐에 따라서 완전히 다른 문장이 돼요. 다른 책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정리한 10조는 기존에 이 끊어놓은 그러한 이런 단락이나 이 글자들의 이 쉼을 재정리해서 제가 다시 정리해서 쓴 책입니다. 쓰고 정리한 책입니다. 이것을 정확히 끊게 되면 자, 여기에 대해서 하는 이야기가 무엇인지 아주 명확하게 명쾌하게 들어옵니다. 이제 뭐 제가 책을 설명을 들어가게 되면 제 이야기가 무슨 이야기인지 이제 아시게 되겠지만, 자, 이제 이쯤에서 팔괘에 관한 이 설명을 마치고, 요 다음에는 이제 이 팔괘가 무엇인지 알았으니까 이제 괘를 설명하는, 공자님께서 괘를 설명하는 설괘전에 들어가서 설괘전 1장부터 설명을 이제 들어갈까 합니다. 여기 이제 요 다음 장부터 이제 설괘전을 들어가겠습니다. 계속해서 연결해서 봐주세요.